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경기도 평택시 30평형대 아파트 중에서 200세대 이하 및 직거래와 1, 2층 매물을 제외한 최저가 거래 5곳입니다. 5위는 고덕면 영화블랜라임입니다. 08년 입주 12개동 568세대로 24년 10월 3층 33평이 2억 1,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위는 팽성읍 우미이노스빌입니다. 05년 입주 12개동 719세대로 3층 32평이 2억 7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위는 안중읍 건영 캐스빌입니다. 05년 입주 8개동 744세대로 24년 9월 15층 33평이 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위는 팽성읍 현대홈타운입니다. 05년 입주 4개동 364세대로 6층 33평이 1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위는 포승읍 명지미래 1단지입니다. 04년 입주 4개동 287세대로 24년 10월 3층 31평이 1억 5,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